안녕하세요.
하우티비의
하호티비의 겜자릭.
석혁박사입니다. 오늘은 민트초코맛 오레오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쵸.
손주아는 이걸 굉장히 싫어하고 저는 어, 좋아하기도 하고 싫어하기도 합니다.
민트초코는 누가 좋아하나요?
어, 좋아하기로는 제가 좋아하고 싫어한 건 얘가 완전 싫어해요.
척척 봤어요. 안 먹을래.
먹방인데 먹어야지. 아, 으아, 개봉. 일단 민트초코 색이 여기 안에 들어있는데 하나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대고. 너도 가까이 대고. 어, 자.
처음 먹어보네. 음,
아, 진짜 냄새 안 좋아.
가운데를 이렇게 빙글 돌려서 열어볼까요? 안에 색깔이 무엇일까요?
이렇게 생겼어. 민트색이에요.
녹색. 주아도 녹색. 자, 이제 먹어볼까요?
손주아이 에이에스엠알.
아니, 초콜릿, 민트 좀 먹어야지.
초콜릿 부분 먹어가지고 민초 맛이 안 나요.
그럼 다시 먹어. 음. 제가 어디 가는 걸까요?
주호는 맛이 어때요?
음. 평소에 이거 민트 초코 좋아하기 때문에
음.
전게 괜찮은 것 같아요.
주한 하나 더 먹어볼까요?
음.
저기요, 님. 이건 너무 에반데요?
와.
에바가 무슨 뜻이죠?
지금 그럴 바가 아니고.
아.
다 먹었나요?
아유, 끝, 끝맛이 너무, 근데 끝맛이 안 좋아요. 이거 먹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저.
콩맛 안 나요. 에.
음, 일단 더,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마무리 인사할까요? 마무리 인사 안 하고? 또 찍어? 더 찍어? 자,
오늘은 이렇게 민트초코 먹방을 해봤습니다. 아, 민트초코 오레오 먹방을 해봤습니다.
자,
저는 맛있었지만 손주아는 소감
또 나올 거야. 저기요.
왜요?
자, 마무리 인사할까요?
자, 하호TV의 겜자렉.
척척박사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은 필수.
안녕히 계세요.